이 아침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삼십일 장 말씀입니다. 삼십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들은 말을 의지하지 아니 그들은 말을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를 앙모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구하지 아니하나니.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 다 함께 멸망하리라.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너희가 자기 손으로 만들어 범죄한 은우상 그 무상을 그날에는 각 사람이 던져버릴 것이며. 함께 봅니다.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삼십일 장, 아, 사실은 어제에 이어서 삼십 장에 이어서 연속적으로 주시는 말씀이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을 향해서 돌아오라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생생하게 담겨 있는 그런 부분이 삼십일 장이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죠. 인간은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눈을 갖고 있고 육체를 갖고 있기에 눈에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게 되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게 되고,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생활 속에서 눈으로 보이는 것들을 의지하는 것을 자꾸 멈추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인간적이고 육적인 것을 의지하려고 하는 우상 신드롬에서부터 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가는 그 사이의 갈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인간은 어느 자리에 있든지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꼭 절간에 있는 무슨 부처상이나 뭐 이런 것들 말고도 우리의 마음속에 아무것도 없을 때도 우상을 만들어냅니다. 그 우상을 만들어내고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여도 그 우리의 심령 속에 우상이 들어있어서 자꾸 하나님을 향한 그 믿음이 가려지게 만드는 거예요. 어쩔 때는 나 자신이 우상이 될 때가 있어요. 그게 제일 무서워요. 그래서 나의 명예, 나의 권력. 어, 안토니우스라고 하는 어, 애굽 북부에 있었던 아주 믿음 좋은 청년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일찍이 돌아가셨어요. 그런데 그쪽 그 알렉산더 지역의 가장 큰 부자 중에 하나였어요. 그러니까 어머님 아버님이 일찍 돌아가시니까 그 재산을 누가 다 상속받아요? 그 아들이 상속받는 거예요. 그런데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살아보려고 늘 노력하는 청년이었는데, 그런데 부모님이 물려주신 그 유산이 그 아들의 마음 가운데는 별로 들어오지를 않아요. 그래서 어, 성경에 보면은 이제 젊은 관원에게 내 재산을 팔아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다 나눠주고 너는 나를 따르라 라는 말씀이 있잖아요. 그 말씀대로 안토니우스는 그 재산을 다 팔아서 그리고 나눠주고, 그리고 누이 동생이 하나 있는데 누이 동생을 누이 동생이 하는 그 재산을 좀 이렇게 띄어 따로 띄어서 수녀원에다가 맡겨요. 그리고 너는 여기서 여기서 키워주는 대로 잘 자라도록 해라. 그리고서는 이 청년이 그 재산을 다 정리하고 어디로 가냐면 애굽 북부에 있는 사막지대로 들어가게 됩니다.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일찌감치 이십 대 초반에 있는 이 청년이 모든 것을 다 버리고 그리고서는 하나님께 기도하기 위해 사막으로 들어가서 그리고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한 일 년, 이 년 기도하는데요, 이상한 일이 벌어져요. 안토니우스가 기도하다가 이렇게 나와보니까 어? 자기만 기도하는 게 아니야. 안토니우스라고 하는 젊은 성자가 기도한다는 소문이 나가지고 그 지역에 수십 명, 수백 명이 와가지고 함께 텐트를 치고 거기서 기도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안토니우스가 지나가면은 인사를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얼른 그 자리를 내놓고 다시 더 깊은 사막으로 들어가요. 그게 이제 사막 성자들의 시발점이 돼요. 그러니까 안토니우스가 그 사막에서 기도하면서 깨닫는 게 한 가지 있는데, 아무것도 없어도 자기 자신의 만족, 자기 자신의 욕심, 자기 자신의 명예, 사람들이 나를 알아주니까 너무 명예로운 거예요. 마치 자기가 뭐처럼 예수님이 된 것처럼. 그래서 안토니우스는 평생을 삼십 년 이상 사막에서 믿음으로 싸워나갑니다. 늘상 안토니우스가 기도하는 그 기도굴에 제자들이 와서 보면은 아무도 없는데 안토니우스가 타박상을 입고 있어요. 여기저기 피가 흘러요. 마귀하고 싸우는 거예요. 안 보여요. 그런데 문만 닫으면 안토니우스는 그냥 퉁탕퉁탕퉁탕 거리는 거예요. 싸워요. 예, 그거는 바로 우리의 싸움의 대상은 우리 밖에 있는 존재라기보다는 우리 안에 있는 존재가 제일 심각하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는 그런 성자라고 할 수 있어요. 안토니우스 성자는 아주 유명한, 그래서 어, 수도원을 시작하는 어, 아주 이 뭐라 그럴까요? 초기 시발, 아, 이게 시조, 시조라고 할 수 있을 만큼 그런 성자입니다. 어, 우리가 오늘 새벽 기도를 하지만, 그러나 새벽 기도하는 우리의 마음 가운데는 예수 그리스도의 붉은 보혈의 피와 그리고 그리스도의 은혜만 가득할 것 같지만, 그러나 나의 만족, 나의 생각, 나의 판단, 이런 것들이 우리의 마음을 자꾸 가리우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삼십일 장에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어제도 얘기했지만 주님께서는 애굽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 구체적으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화 있을 것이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의 사람이라면 복이 있을진저 이렇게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팔복을 말씀을 하시지 않습니까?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여기에 오늘 본문에 보면 도움을 구하러 애굽으로 내려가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그러니까 저는 이거 바꾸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요. 예, 금고를 열고 쌓여있는 돈을 보며 안심하는 자들은 어떻게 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얼굴 표정이 허허, 우리 집엔 금고가 없어요.
인터넷 계좌 뱅킹을 딱 열고 그 숫자에 만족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뭘 의지하고 있는가? 여러분, 우리가 아 정말 애굽이라고 하는 거는 번영의 역사예요. 복을 받은 땅이에요. 가나안 땅에서는 농사를 지을 때 겨우 지어야 하루 일 년에 한 번 짓는 거예요. 그것도 물이 없어서 못 지어요. 그런데 애굽에서는 나일강의 그 풍성한 물로 인해서 일 년에 세 번도 농사를 지을 수 있어요. 귀찮아서 안 짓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나 풍요롭겠어요. 먹을 게 넘쳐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애굽이라고 하는 거는 아주 풍요로운 땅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앗수르가 신흥 대제국으로 일어서면서 이 애굽과 갈그미스 전투라고 하는 전쟁을 하게 되는데, 이 전쟁에서 애굽이 참패를 당하게 됩니다. 죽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그 재앙을 내리실 것이다 라고 이 절에 표현을 하고요. 여호와께서도 지혜로우신즉 재앙을 내리실 것이라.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재앙을 내리실 때는 우상 덩어리나 그 우상을 의지하는 자나 다 화를 당하게 된다. 그래서 삼 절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게 있습니다. 시작. 애굽은 사람이요 신이 아니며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져서 다 함께 멸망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손을 보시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돕는 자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려. 요즘 우리나라 정세 같으면 여당은 어느 쪽을 의지하고 있어요? 미국 쪽을 의지하고 있어요. 일본 쪽을 의지하고 있어요. 또 야당은 어느 쪽을 의지하는 것 같아요? 중국 쪽을 의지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니까 참 그 미국과 영, 저 중국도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할 것 같아요. 쟤네들 봐라. 여당은 미국을 의지하는 것 같은데 또 야당은 또 어디를? 중국 쪽에서 볼 때 자기네 편이에요. 또 미국 쪽에서 볼 때는 어, 여당은 우리 편인데, 그건 헷갈리는 거예요. 저는 정치 참 잘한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사실 여당이 의지하는 미국이 우리의 돕는 절대적 신앙의 대상이 될 수 있다 없다? 없어요. 저는요, 광화문에 가끔 나가보면 태극기 들고 막 이렇게 하시는 어르신들이 계시는데 태극기만 드시는 게 아니에요.
미국 성조기를 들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무슨 우리나라가 쉰한 번째 미국의 주인가? 아니 왜 저러시나 생각이 들고, 또 야당 쪽에서 하는 너무 또 극좌적인 쪽으로 진보적인 쪽으로 나가려고, 양쪽 다 사실은 위험한 일을 하고 있다 생각을 하게 돼요. 오늘 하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우리가 의지하려고 하는 그 풍요로움이나 돈이나 명예나 권력 이런 것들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물질이라는 거예요. 신이 아니라는 거예요. 신이 아니라는 것은 절대적 존재가 될 수 없다. 그들의 말들은 육체요 영이 아니라. 여러분, 그 애굽의 말들이 수십만 수백만 필 그런 것들이 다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무기가 대단할 것 같지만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하죠. 여호와께서 그의 손을 펴시면, 그의 손을 펴시면 야떼 야도라는 거예요. 야떼 야도, 하나님의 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힘과 능력, 권세를 의미하는데 하나님께서 친히 권능으로 역사하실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되면 우리가 그렇게 믿고 의지하던 애굽과 같은 존재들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들은 하나님만 믿어야지 되는데 하나님이 야떼 야도 하게 되면, 손을 펴시게 되면 어떻게 돼요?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진다. 그래요. 따라해 봅시다. 돕는 자도 넘어지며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진다. 심지어 교회 안에서 자기를 잘 도와주고 늘 친절하게 대해주는 권사님이 한 분 계시다. 아, 권사님이 참 나에게 소중한 분이야. 그분을 너무 의지해도 그것도 하나님은 돕는 자도 넘어지고 도움을 받는 자도 엎드러지게 할 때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아하, 내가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거에 가장 중요한 핵심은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직 주님만이에요. 그래서 어, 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내게 이르시되 큰 사자나 젊은 사자가 자기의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릴 때 그것을 치려고 여러 목자를 불러왔다 할지라도 그것이 그들의 소리로 말미암아 놀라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의 떠듦으로 말미암아 굴복하지 아니할 것이라. 이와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강림하여 시온산과 그 언덕에서 싸울 것이라. 아멘.
예, 여러분 그 어, 사자들을 으르렁거리게 하는 사자들을 치려고 목자들이 불러왔지만 그러나 아무것도 놀라지 않는 그런 형편없는 역사들이 일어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이 하실 때는 그래요. 그러니까 인간적인 물량, 숫자, 이 모든 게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면 누가 보호해 주시느냐? 예루살렘은 이제 오 절부터 나오게 돼요. 시작. 새가 날개치며 그 새끼를 보호함 같이 나 만군의 여호와가 예루살렘을 보호할 것이라. 그것을 호위하며 건지며 뛰어넘어 구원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동물의 왕국 같은 데 보면은 뱀 같은 거, 무슨 뭐 저 이 너구리 같은 게 새 둥지에 올라가 가지고 알을 꺼내 먹으려고 막 새끼를 잡아 먹으려고 그러면 어미새가 와서 어떻게 합니까? 크게 날개를 치고 부리로 쪼고 그럽니다. 그렇게 해서 구원해냅니다. 에, 어미들에게는 하나님이 모성애라는 것을 주시고 용기를 주시고 힘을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어미새가 새끼를 보호하게 되죠. 하나님께서는 마치 그렇게 예루살렘을 보호해 주실 것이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육 절에 하나님께서 결론적으로 말씀을 해 주시는 부분이 있죠. 이게 이제 이 삼십일 장의 핵심입니다. 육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들아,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너희는 심히 거역하던 자에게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희가 손으로 만들어 범죄하였던 은우상 금우상을 다 던져 버려라. 그러면 어, 지금 이스라엘에게 있어서 최고의 위협이 되는 존재는 앗수르입니다. 네, 앗수르가 침략하기 때문에 애굽의 도움을 구하는 건데, 그럼 이 앗수르는 어떻게 하느냐? 하나님이 결론을 갖고 계세요. 이게 앗수르가 지금 막 신흥 국가로 커져가고 있는 때인데 하나님은 이미 결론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자, 팔 절 시작. 앗수르는 칼에 엎드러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니겠고 칼에 삼켜질 것이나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이 아닐 것이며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할 것이요 그의 장정들은 복역하는 자가 될 것이라. 아멘. 그러니까 여기 참 말씀이 깊은 오묘한 뜻이 있어요. 뭐라 그러냐면 칼에 엎드러질 거긴 맞지만 그러나 누구의 칼로 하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뜻이에요? 사람들이 그들을 어찌할 수는 없어요. 그런데 앗수르가 나중에 멸망하면 무엇으로 멸망하는 거예요? 이걸 보고 하나님의 섭리라고 그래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제국이 흥하고 망하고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이 하신다. 우리가 볼 때 앗수르가 망한다는 건 있을 수 없어요. 어마어마한 대제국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을 멸망시키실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구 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의 반석은 두려움으로 말미암아 물러가겠고 그의 고관들은 기치로 말미암아 놀라리라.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불은 시온에 있고 여호와의 풀무는 예루살렘에 있느니라. 아멘. 아직까지 예루살렘이 멸망받을 단계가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놀라운 믿음의 불을 예루살렘에 놔두셨어요. 풀무불과 같은 능력이 예루살렘에 있어요. 이거를 아주 작은 동네라고 깔보고 그 던, 와가지고서는 덤비고 침략하고 깔아뭉개려면 그 나라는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멸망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를 함부로 대할 때 그런 일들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하는 경고의 메시지예요. 그래서 여기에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이 구 절 중반부에 이는 누구의 말씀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라. 코 아마르 야훼, ንም 야훼라고 하는 건데 이 히브리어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선지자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가장 강력한 말씀입니다. 자기가 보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음성을 주셨는데 예루살렘을 건드리면 너희들 다 죽는다 하는 그 말씀을 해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분명한 말씀이에요. 이게 지금 어, 이 칠백이십이 년에 북이스라엘이 멸망당하게 됩니다. 앗수르에게. 그러니까 앗수르가 남유다를 침략하는 건 일도 아니에요. 강대국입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그 강대국인 앗수르의 멸망을 바라봅니다. 너희가 지금은 대단한 것 같지만 별거 아니야. 하나님이 섭리에 손을 드실 때 너희도 망하게 될 거야. 앗수르를 칼에 엎드러지게 하겠지만 사람의 칼은 아니다. 칼에 삼켜질 것이지만 사람의 칼로 말미암음도 아니다. 그는 칼 앞에서 도망하고 복역하는 자들, 노예로 끌려가는 자들이 앗수르가 완전히 멸망하는 거예요. 에, 사실을 믿음의 사람들의 눈에는 지금 현재의 아주 풍성하고 놀라운 화려한 그런 물질의 축복만을 바라볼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라보게 해주시는 종말의 시간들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지만 된다. 현실의 삶을 해석하는 능력도 있어야지 돼요. 내가 너무 속물처럼 이 세상에 있는 물질만 좋아하고 그거, 그것 때문에 막 얽매여 있고 그것 때문에 울고 웃고 그러지 말고 하나님을 바라봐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이 어려운 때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만을 바라보고 하나님께로 돌아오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심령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내 욕심껏 물질이 없어도 아하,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시지. 예를 들어서 아, 내일 급하게 돈이 필요한데 좀 모자라요. 그래도 우리가 한번 믿음으로 믿고 한번 잠을 들자고요. 주님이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 무슨 양식을 주세요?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주님. 주님 때문에 조금 참는 은혜도 있어야지 돼요. 그냥 맨날 뭐 그냥 아이고 너 공부를 그따위로 해가지고 너 앞으로 나중에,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이 저희들한테 하는 게 너 거지 될래? 응? 너 이렇게 공부 안 하면 거지 될 거야. 그렇게 거지 되던 그 전교 꼴등이 지금 저 제물포 주안역 앞에서 감자탕을 크게 해가지고 벤츠 타고 다녀요. 그 전교 꼴등이에요. 그 엄마 말씀대로라면 걔가 거지 왕거지가 돼야 돼요. 근데 아니에요. 인생 안 그래요. 그래도 또 그렇게 돈 번 것도 사실은 진짜 축복은 아니죠. 그놈이 이제 우리 동기인데 그랬다고 돈 좀 벌었다고 떵떵거리면서 또 남자들 돈 생기면 뭐 해요? 바람 바람 바람이. 그렇게 되면 망하는 거예요. 예, 그 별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는 눈들이 하나님에 의해 있는 건가 아니면 인간 쪽에 있는 건가, 이걸 잘 보고 아, 하나님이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돈을 십억을 받는 것보다 십억을 받았을 때 지혜롭게 하나님 쪽에서 이걸 잘 판단할 수 있는 은혜의 눈, 아멘. 그 생각이 필요한 거예요. 그게 진짜 축복이에요. 그렇게 보면 있으나 없으나, 사실 제가 없기 때문에 이런 말 하는 건 결코 아닙니다. 예, 그러나 하여간 마찬가지예요. 별로 큰 의미가 아니라. 따라해 봅시다. 제 안에는, 제 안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하십니다. 아멘. 그걸로 만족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은혜 가운데 오늘도 기쁨으로 살아가십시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새 날을 열어주시고 새 아침을 허락해 주셔서 이렇게 장마 때이지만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귀한 은혜의 시간을 주시며 우리에게 기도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앞에 나오게 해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온전케 해주심을 믿습니다. 주여 깨닫게 하여 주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주님이 역사해 주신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애굽이나 애굽의 병거, 애굽의 말들을만 의지하는 그런 속물적인 성향, 하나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자꾸 지워지게 하여 주시고 회복되게 하여 주시어서 하나님께로 돌아오라고 하시는 오늘 말씀에 우리가 합당하게 주님께로 돌이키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하루 종일 성령께서 인도해 주시옵소서. 또 특별히 어려움 가운데 질병 중에 고통 중에 계시는 성도들 주님이 찾아가 주시고 위로해 주시옵소서. 또 하나님 씨씨씨 수련회에 참석하고 있는 우리 청년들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또 오늘 해야 할 일들을 앞에 놓고 기도하고 있는 우리 성도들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인생에 나아가야 할 방향을 위하여 기도하고 있는 분들에게도 새로운 은혜의 길이 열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